부전교회 소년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한 주간 하나님 안에서 잘 지냈나요? 이렇게 영상예배로 만나게 되니 정말로 반갑습니다. 현재 우리 교회는 슈브 캠페인이 진행 중입니다. 우리 시간에 다 함께 슈브 캠페인 주제를 제창하면서 예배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다 함께 오른손을 들고 목사님과 함께 주제를 제창하겠습니다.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둘, 본질로 돌아가자. 셋, 예배당으로 돌아오자. 넷, 가정으로 돌아가자. 다섯, 주일학교로 돌아오자. 우리 이어서 오른손을 들고 슈브 캠페인 선서문을 함께 낭독하겠습니다. 하나, 나는 여호와께로 돌아가기 위해 하나님만 사랑하는 어린이가 되겠습니다. 둘, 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기 위해 매일 성경을 읽는 어린이가 되겠습니다. 셋, 나는 현장 예배를 회복하기 위해 예배당의 자리를 지키는 어린이가 되겠습니다. 넷, 가정을 회복하기 위해 부모님과 함께 가정 예배를 드리는 어린이가 되겠습니다. 다섯, 나는 주일학교의 부흥을 위해 공동체를 사랑하고 기도하는 어린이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선서문대로 삶에서 실천하는 우리 모든 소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하나님께 우리의 신앙 고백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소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저는 율동 선생님 전다혜라고 합니다. 오늘 다 함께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립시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오 주의 자비하심과 오 주의 은혜로 오 나는 영원히 춤추리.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오 주의 자비하심과 오 주의 은혜로 오 나는 영원히 춤추리. 오 주의 자비하심과 오 주의 은혜로 오 나는 영원히 춤추리.
내 마음을 가득 채운 주 향한 찬양과 사랑 어떻게 표현할 수 있나. 수많은 찬양들로 그만 표현할 길 없어 다시 고백합니다. 한 번 더 고백할까요? 내 마음을 가득 채운 주 향한 찬양과 사랑 어떻게 표현할 수 있나. 수많은 찬양들로 그만 표현할 길 없어
다시 고백합니다.
찬양합니다. 주 사랑해요 온 맘 다하여 말로 다 할 수 없어. 주 사랑해요 찬양받아 주소서. 수많은 멜로디와 찬양들을 드렸지만 다시 고백하기 원합니다.
주님은 삶의 중심 되시오니 온 맘 다해 수 없어. 주 사랑해요. 주님 나의 사랑, 나의 중심이 되십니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나의 맘 깨끗게 씻어주사 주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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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이 시간 두 구절의 에베소서 말씀 우리 다 함께 암송하겠습니다. 오늘은 교회의 사명과 교회와 속사람입니다. 우리 교회의 사명부터 함께 암송하겠습니다. 교회의 사명, 에베소서 1장 23절 말씀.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에베소서 1장 23절 말씀. 아멘. 교회와 속사람, 에베소서 3장 16절 말씀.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에베소서 3장 16절 말씀. 아멘. 오늘 함께 나눌 강론의 제목은 나라는 어떻게 해야 바르게 세워지나요? 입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7장 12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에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여러분, 이 시간 제가 퀴즈를 하나 내볼게요. 다 함께 퀴즈를 듣고 함께 맞춰봅시다. 첫 번째예요. 아시아 대륙 동쪽에 위치한 이곳의 면적은 10만 363제곱킬로미터예요. 자, 두 번째 힌트입니다. 남북으로 길게 뻗은 반도와 3,200여 개의 섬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1948년 땡땡땡땡으로 수립되고 1950년 6월 25일 이후 현재까지 분단 국가로 남아있는 나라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네, 맞아요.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나라입니다. 그렇다면 이 대한민국에 대한 퀴즈를 조금 더 내볼게요. 여러분, 우리나라의 수도는 서울특별시예요. 서울 외에도 특별자치시로 세종시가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나라에 있는 특별자치도는 어디일까요? 아는 친구들이 있나요? 네, 맞아요. 바로 제주도입니다. 이어서 다음 퀴즈는 우리나라에는 8개의 도가 있어요. 전라도, 경상도 이런 게 있겠죠? 이런 8개의 도를 15초 안에 대답을 한번 해볼까요? 강원도, 경기도, 또 충청북도, 충청남도, 또 전라북도, 전라남도, 경상북도, 경상남도. 여러분 이렇게 맞췄나요? 네, 참 잘했습니다. 이렇게 우리나라는 총 8개의 도로 나뉘어져 있어요. 목사님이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우리나라에 대한 질문을 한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혹시 6월이 무슨 달인지 알고 있는 친구들이 있나요? 네, 맞아요. 바로 호국 보훈의 달입니다. 나라를 지키고 또 나라를 위해 힘쓴 사람들의 공훈을 기리고 기념하는 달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호국 보훈의 달을 맞이하여서 우리 나라와 민족에 대해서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솔로몬은 다윗 왕의 아들로서 이스라엘의 세 번째 왕이 되었어요. 이 솔로몬은 왕이 된 지 4년 만에 성전을 건축하기 시작하였고요. 건축을 시작한 지 7년 만에 이 성전을 완성하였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이 성전이 완성되자 하나님께 기도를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얘기하셨는지 우리 말씀을 통해 한번 배워봅시다. 역대하 7장 1절 말씀 우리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솔로몬이 기도를 마침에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니. 아멘. 솔로몬이 기도를 마치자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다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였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이렇게 솔로몬은 기도를 마친 후에 이 성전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성전 봉헌식을 거행하였습니다. 봉헌식이 진행된 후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솔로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 역대하 7장 13절 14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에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지금 솔로몬 왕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혹 하늘에서 비가 내리지 않거나 혹은 메뚜기 떼들이 몰려와서 농작물에 피해를 입거나 또는 전염병이 돌아서 많은 사람이 죽게 되었을 때나 이렇게 나라와 민족 가운데 큰 어려움이 닥쳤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듣고 응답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기도할 때에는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 조건은 악한 길에서 떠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악한 길에 있다는 것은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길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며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악한 길에서 떠난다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모든 것을 제하고 하나님 앞에서 불순종했던 모든 것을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삶으로 살아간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단순히 말로서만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서 악한 길에서 떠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걸어갈 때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악한 길에서 떠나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쳐주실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기도의 조건은 스스로를 낮추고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낮춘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네, 맞아요. 바로 겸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가 왕처럼 나 자신을 높여서 하나님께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를 낮추고 겸손하게 하여서 하나님 앞에 구하는 거예요. 구할 때 하나님의 얼굴을 찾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위치가 하나님보다 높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보다 낮게 더욱 더 아래에서 하나님께 그 도움을 구하고 또 하나님의 얼굴을 찾을 때에 그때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시고 또 그들의 땅을 고쳐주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이 땅을 살아감과 동시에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나라와 또 그런 국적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대한민국이라는 땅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 나라로 만들어가야 하는 사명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예를 들면 역사를 더 배우는 것 너무나 중요하겠죠. 뉴스를 통해서 우리나라의 소식을 듣는 것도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것보다 가장 중요한 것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우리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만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기도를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 만큼 이 대한민국 땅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이 대한민국 땅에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기를, 이 대한민국의 땅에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고 또 하나님을 기뻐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앞에서 말했던 기도의 조건 두 가지가 생각이 나나요? 네, 첫 번째는 악한 길에서 떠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우리 자신들만 악한 길에서 떠날 뿐만 아니라 내 주위에 있는 이웃들, 친구들도 악한 길에서 떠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나 자신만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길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옆에 있는 이웃들, 친구들도 악한 길에서 떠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을 모르는 친구들이 있다면 전도를 하고요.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악한 길을 따라가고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에게 올바른 길이 무엇인지 알려주어야 합니다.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기도의 조건은 스스로 낮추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겸손한 자의 기도를 듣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왕이 되어서 하나님께 우리의 요구를 들어달라고 떼쓰고 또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낮은 자가 되어서 하나님께 우리를 향한 그 뜻을 알려달라고 구하고 요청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올바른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은 특별히 나라사랑 주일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 태어난 것을 감사하면서 또 이 땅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나라로 잘 세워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또 목사님이 바라는 것이 있다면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귀한 하나님의 도구로 성장하여서 이 대한민국 땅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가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또 하나님의 복음의 도구가 되고자 하는 그 꿈과 비전을 가지고 매일매일 준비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5년 후에 10년 후가 되었을 때 여러분들이 우리 이 땅 대한민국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가는 그 일에 하나님께로부터 귀하게 쓰임받는 모든 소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주인이셔. 하나님께서 세상을 직접 창조하시고 지금까지도 다스리고 계신다는 건 이제 다들 잘 알고 있지? 그렇다면 우리나라의 주인은 누구일까? 우리나라를 돌보시고 다스리시는 분도 하나님이셔. 솔로몬은 이스라엘의 세 번째 왕이야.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것을 허락하셨어. 솔로몬은 한 나라의 지도자였지만 이스라엘을 돌보시고 지켜주시는 주인은 하나님이시라는 걸 잘 알고 있었지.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했어. 그리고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이렇게 응답하셨어. 내 백성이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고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 것이다. 하나님의 백성이 나라를 위해 기도하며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듣고 이루어 주셔. 바로 솔로몬의 기도에 응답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온 땅을 다스리시는 분이야. 그렇다면 우리나라도 돌봐주시겠지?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 땅의 주인이심을 인정하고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듣고 우리나라를 회복시키실 거야. 자, 친구들! 그럼 우리도 솔로몬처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 우리나라를 위해 같이 기도해볼까? 하나님, 우리나라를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세요.
우리 시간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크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배우는 것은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스스로를 낮추고 또 악한 길에서 떠나서 하나님께 기도를 하면 하나님께서는 응답해 주시고 우리 땅을 고쳐주신다라는 말씀을 배웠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나라 사랑주일을 맞이하여서 더욱더 나라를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대한민국에 태어난 것을 감사하게 여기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나라를 위하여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소년부 친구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악한 길에서 떠나고 또 악한 길에 있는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길을 전하고 또 전파하며 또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스스로를 낮추고 겸손한 자가 되어서 이 땅을 위하여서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고 이 땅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가는 데에 우리 모든 소년부 친구들을 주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원하는 것은 우리 아이들이 이 대한민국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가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이자 또 하나님의 도구로 세워지고자 하는 그러한 꿈과 비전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여러 가지 예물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일헌금과 선교헌금, 또 십일조와 오병이어 헌금 등등 하나님 앞에 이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이 예물이 사용되어지는 곳마다 주님의 복음이 전파되게 하시고 주님의 나라가 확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를 낮추며 또 겸손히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소년부 친구들과 선생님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여러분, 우리 교회는 현재 슈브 캠페인이 진행 중입니다. 특별히 7월 4일에는 총 출석 주일로 빅맥데이 행사가 진행됩니다. 현장 예배에 참석하는 친구들에게는 전원 빅맥 온라인 상품권이 지급됩니다. 우리 상품권도 받고 하나님 앞에 예배도 드리는 귀한 7월 4일 총출석 주일이 될 수 있도록 많은 친구들 현장 예배에 참석 바랍니다. 우리 부전교회는 철저히 방역을 지킨 상태로 예배가 진행됩니다. 혹 확진자와 동선이 겹치거나 또는 감기나 열감이 없는 친구들은 현장 예배에 많은 참석 바랍니다. 우리 다음 주에도 건강하고 씩씩한 모습으로 함께 만나겠습니다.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